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람의 그 체중과 또 체중의 그 변화의 정도를 보면 그 사람의 그 운이 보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체중이 그 암시하는 우리들의 그 재물복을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체중도 그 오행의 균형이라는 차원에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. 과한 체중, 또 과하게 미달이 되는 체중, 이런 경우는 그 사주체의 주인인 개인들에게 균형의 그 에너지보다는 또 어느 쪽으로든 과한 에너지의 그 집중이나 또 쏠림을 보여주는 거니까요. 이런 때는 그 우리는 늘 그 균형이라는 그 지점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. 제일 좋은 것은 적당한 체중, 그리고 균형 있는 그 체중이 돈복에도 물론 좋습니다. 이건 또 주로 체질적인 문제라서요. 또 쉬운 분에겐 이것보다 또 쉬운 게 없고요. 또 어려운 분들에겐 뜻처럼 또 잘 되지 않기도 합니다. 물만 먹어도 그 살이 찌는 분이 있다고 하잖아요. 이런 경우 우리가 좀 지혜롭게 참고할 수 있는 그 풍수의 권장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첫째, 살이 쪄야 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이런 경우 과일이나 그 토마토 같은 그 자연 먹거리를 잘 세척한 후에요. 칼질을 하지 마시고요. 통째로 그 왼손에 들고 그 잡수시는 방법인데요. 항상 그 해가 지는 서쪽을 보고 잡수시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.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 왼손에 꼭 쥔 채 또 서쪽을 보고 잡숴 보십시오. 둘째는 그 살이 찌면 안 되는 그런 분들 해당이 될 텐데요. 좀 줄여야 되시는 그런 분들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자연의 먹거리 또 과일을 동쪽을 보고 그 잡수시는 방법입니다. 이때 그 물론 손은 재물이 들어오는 재물을 불러들이는 왼손에 꼭 쥔 채 말이죠. 셋째는 그 지금 정상적인 체중이어서 현재의 그 상태가 유지되어야 될 그런 분들은 집안의 그 구역 가운데 그 남동구역이 있는데요. 남동구역이라고 한다면 남쪽과 동쪽 그 사이 방향을 뜻하겠죠. 이 방향을 보시고 과일이나 또 자연 먹거리를 같은 방법으로 세척한 후에 그 칼질 없이 손에 들고, 이때 그 손은 물론 왼손이고요. 손에 들고 잡수시게 되면 이때도 그 풍수적인 도움을 우리가 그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. 균형이 주는 것은 결국 운을 받는 최고의 또 최적의 상태를 말하는 거니까요. 이렇게 되면 마치 그 오행이 모두 그 구비된 사주처럼 말이죠. 우리가 그 돈복과 또 재수 있는 그런 일을 또 불러들이는데 또 유리하다는 겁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그 체중별 이런 그 풍수 방법으로 돈복과 재물운을 크게 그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